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50에 남편과 사별한 사람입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 벌써 20년도 더 됐네요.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뭐가 그리 바쁜지 남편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저와 남편 사이에는 자식이 둘이 있었어요. 첫째는 딸이었고 둘째는 아들이었죠. 생때 같은 자식들 먹이고 입히기 위해 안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저 돈 벌기에 급급해 자식 곁에 있어주지 못했어요. 좋은 엄마와는 거리가 있었죠. 그 죄책감에 저는 자식들에게는 늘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들은 매번 아침 저녁으로 엄마 최고를 외쳐주던 심성이 고운 녀석이었어요. 그런 아들이 얼마 전 손주를 하나 낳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 저와 아들 사이는 냉랭해져 갔습니다. 바로 며느리 때문에요. 며느리는 저와는 다르게 많이 배우고 인물도 빼어났습니다. 며느리와 아들을 보고 있으면 한 폭의 그림 같았죠. 그런데 며느리는 제가 썩 마음에 드는 시엄마가 아니었는지 한 번은 아들네와 근사한 곳으로 식사를 하러 갔는데 저도 나름 차려 입는다고 입었지만 시장에서 산 옷들을 입고 갔어요. 나름 제 눈에는 비싸 보이는 것들로 골라 입었었죠. 제가 무슨 돈으로 명품 옷들을 사 입었겠습니까? 제 옷을 보고 며느리는 어머, 어머니, 옷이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라고 하길래 예의 있고 예쁜 며느리를 얻은 줄로만 알았습니다. 두 번의 며느리의 통화 내용을 듣기 전까지 말이죠. 식사를 마치고 저는 아들이 차를 가지러 간 사이 화장실에 들렸어요. 그런데 화장실 밖에서 며느리가 친구와 통화하는 것 같았는데 그 통화 내용을 듣고 저는 충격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아니, 옷도 그렇고 촌스러워서 진짜. 기껏 분위기 있는데 왔는데 짜증나 죽겠어. 이런 시어머니라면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니까. 쪽팔려서 어디 시어머니 있다고 말하고 다닐 수 있겠니? 며느리의 투정이 선명하게 들렸어요. 저는 화장실 밖으로 나가려던 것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어떻게 거기다 대고 화를 낼 수 있었겠습니까? 전 화장실 칸에 갇혀 며느리의 통화를 들어야 했고 며느리가 화장실을 나간 이후 한참을 기다렸다가 밖으로 나왔죠. 아들은 왜 이리 늦게 나오냐며 타박하더군요.
그런데 그런 아들을 오히려 며느리가 말리며 나무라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때는 아까 제가 잘못 들은 것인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 되었어요. 제가 일을 쉬는 날이어서 아들네의 손주를 봐주러 갔는데 손주는 이제 막 걸음마를 떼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그래도 귀여운 손주 녀석이니 웃음이 끊이질 않았고 며느리도 어머님 어머님 하며 저에게 사근사근 대해주니 전날 들었던 말은 아무래도 제가 잘못 들었다 확신했습니다. 그러다 중간에 장을 대신 봐주려고 시장을 나서다가 정신도 없었는지 지갑을 안 챙겨 나온 거 있죠. 그래서 다시 아들네 집으로 올라갔는데 급하게 문을 열고 지갑을 챙기러 들어가니 제가 다시 온 줄 모르는 며느리는 안방에서 통화 중이었습니다. 전 그렇게 지갑만 얼른 챙겨 나가려다 우연히 며느리의 통화 내용을 듣게 되었습니다. 며느리는 아, 진짜 짜증나. 잘 알지도 못하면서 도와준답시고 여기에 와서 하는 짓이 마음에 하나도 안 든다니까. 심심하면 노인정에나 가던지 왜 여기 와서 우릴 피곤하게 하냐고. 하, 진짜 곱게 늙을 것이지. 아주 장 봐주고 애 봐주면 우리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나 봐. 라며 아주 저를 씹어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당장이라도 문을 열어 한 소리 퍼볼까 하는 충동이 일더라고요. 그러나 손주 앞에서 큰 소리를 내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그래서 조용히 원래대로 지갑만 챙겨 다시 집을 나와 시장으로 향할 수밖에 없었죠. 가는 내내 너무 서글프더라고요. 눈물이 주룩주룩 내리쏟아져 무슨 정신으로 장을 봐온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식에게 해준 거 하나 없으니 큰 소리를 낼 자격도 없는 것 같아 그날 이후로 아들네 집에는 완전히 발길을 끊었습니다. 제가 가지 않으니 며느리는 왜 안 오시냐며 두어 번 연락을 해왔지만 이런저런 핑계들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며느리에게 전화가 와 손주를 한 번만 봐달라고 사정사정을 해서 오랜만에 아들네 집으로 갔고 며느리는 일하러 나가서 손주와 저 둘이서 집에 있으면서 손주도 돌봐주고 집안일도 두어 개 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제가 해놓은 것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건 저렇게 해야 한다 하다가 다음부터는 그냥 손주만 봐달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손주만 돌봅니까? 애가 밥을 먹기 위해서는 설거지도 해야 하고 옷을 버리면 빨래도 빨아야 하는 게 당연한 것인데 그렇게 제가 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왜 저를 부른 것인지 싶었고 화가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는 도와주러 오지도 않을 테니 너 알아서 하거라 라고 말하고 아들네를 나왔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아는 동생에게 해주며 성을 냈어요. 그런데 아는 동생이 저한테 뜬금없이 남자 만나볼 생각은 없냐고 물어보더군요. 이제는 아들네와 왕래도 잘 하지 않을 거니까 딱히 할 일도 없겠다 싶어서 한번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첫 만남에서는 아는 동생네 부부와 넷이서 오랜만에 술도 마시면서 신나게 놀았어요. 그동안 알게 모르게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선 애프터 신청도 받고 종종 만나서 데이트도 즐겼습니다. 그렇게 몇 번을 만나다 보니 저도 호감이 생기고 해서 그냥 살림을 합치는 건 어떠냐는 이야기가 오고 갔죠. 저도 혼자 된 지 한참이 지나기도 했고 아들, 딸도 다 키워놨으니 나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넌지시 딸에게 물어보니까 제가 괜찮으면 딸도 다 오케이랍니다. 그렇지만 아들네 부부는 조금 달랐어요. 아들은 지금껏 혼자 잘 살아와 놓고 왜 갑자기 그러는 거냐며 나이 들어서 주책이라는 둥 아주 생떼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말들에 저는 오히려 더 단호해졌고 전 아들에게 제가 마음 가는 대로 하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고선 두어 시간이 있으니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없던 시아버지가 생긴다고 하니 덜컥 겁이 난 것 같았죠. 어머님, 만나신 지 얼마나 되셨다고 벌써 살림을 합친다고 하시는 거예요. 좀 더 생각해보고 결정하셔야죠. 안 그래도 애기 아빠 요즘 회사 일 때문에 머리 아픈데 어머니까지 이렇게 나오시면 애기 아빠 얼마나 신경 쓰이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두 분이서 결혼하시면 결혼 비용 어쩌시려고요? 그것도 거의 다 애기 아빠가 내게 될 텐데 그럼 저희는요? 저희 세 식구 먹고 살기에도 빠듯해요, 어머님. 저희 생각도 해주셔야죠. 왜 어머님 혼자만 생각하시나요? 이러는데 시커먼 속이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들에게 바라는 것도 없고 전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끄라고 대답했더니 며느리는 영 마음에 들지 않는 태도로 그렇게 결혼이 하고 싶으시면 하세요 하고는 전화를 끊더군요. 아들은 또 며느리가 오케이라니 자기도 며느리 말에 동의한답니다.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엄마는 안중에도 없는 거죠. 하여튼 저는 살림을 합치고 메신저 프로필 사진도 같이 찍는 걸로 하기로 하면서 조금 주책맞게 살기로 했습니다. 살림을 합치고 보니 그분이 모아놓은 재산이 꽤 있어 삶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사위가 하던 사업이 어려워져서 투자가 필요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제가 보태준 게 하나도 없어 늘 마음이 쓰였는데 이젠 제 남편 되는 사람이 크게 투자해주기도 하며 도와주니 딸에게 진 빚도 조금 덜어내는 것 같았죠. 딸도 너무너무 고마워하며 집으로 자주 찾아와 외손주도 보여주기도 하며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 보니 제 남편이 사위 사업에 투자를 해줬다는 이야기가 아들네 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아주 노발대발하며 전화가 왔고 저는 아주 어이가 없었습니다. 자기 결혼할 때 겨우 8천 해주고 누나네 사업에 1억이나 투자해줬다고 생떼를 쓰며 차별하는 것 아니냐며 화를 불같이 내는 겁니다. 제 아들이 어쩜 이렇게 변한 건지 자기 누나 결혼할 때는 당장 생활비도 쪼달렸던 시절이라 아무것도 쥐어주지 못하고 시집을 보낸 것들도 뻔히 알면서 어쩜 저리 뻔뻔하게 나올 수가 있나 싶더라고요. 아들은 제게 돈을 요구했고 저는 안 된다고 딱 잘라 거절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고 있으니 2시간도 채 지나지 않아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오더군요. 며느리는 또 고상한 척 사람 좋은 척하며 사근사근 저를 자기 마음대로 굴려보려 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님, 저희도 요즘 너무 힘들어서요. 요즘에 저희 지훈이 돌봐주러 안 오시고 외손주는 돌봐주신다면서요? 그리고 어머님, 저도 일하랴 지훈이 돌보랴 너무 바쁜데 돈도 형님네는 1억이나 투자해 주시고 너무 섭섭해요, 어머님. 이러는데 진짜 뒷골이 당기더라고요. 사람이 어쩜 저리 뻔뻔한지 기가 막혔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으니 울컥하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때는 그동안 참아왔던 말들을 다 쏟아냈어요. 참나, 너 정말 낯짝이 두껍다 못해 아주 뻔뻔하구나. 난 네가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다 알고 있어. 저번 식사 자리에서도 화장실에서 너 통화하는 거 다 들었다. 내 옷차림이 뭐 어쩌고 저째? 그렇게 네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옷을 한 벌 사다 주지 그랬니? 내가 암만 못 배우고 없이 살았어도 너한테 그런 소리 들을 만큼 부끄럽게 살아오지 않았다. 그리고 외손주랑 지훈이랑 왜 비교하는 거니? 내가 네 부탁에 지훈이 돌봐주러 가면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해라. 내가 네 종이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더 이상 참고 싶지 않구나. 마음 같아선 네 얼굴도 보고 싶지 않고 인연 끊고 살고 싶지만 내 아들이랑 지훈이 얼굴을 봐서 그러지 않는 거다. 그냥 지금처럼 서로 왕래 없이 살자. 그리고 더 이상 지원해주는 거 바라지 말거라. 누가 들으면 나한테 돈을 아주 맡겨놓은 줄 알겠구나. 라고 말이죠. 제가 저렇게 말을 하니 며느리는 말문이 막혔는지 말을 더듬으며 어머님, 진짜 전부 다 무슨 말씀이세요? 그때 전 다른 사람 이야기했던 건데 정말 오해세요. 왜 지금까지 저한테 말 안 하셨어요, 어머님? 저 진짜 너무 억울해요. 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매번 저에게 따지듯 가르치듯 말하던 애가 처음으로 저한테 숙이더군요. 그런데도 딱히 통쾌하지는 않았고 오히려 씁쓸했습니다. 내가 재산이 많은 이 사람과 합치지 않았더라면 저는 아직까지 며느리에게 구박받고 뒤에서 조롱이나 받으며 지낼 수밖에 없을 거고 이번처럼 큰 소리 한번 제대로 치지도 못했겠죠. 참 씁쓸했어요. 며느리는 그렇게 물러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산 넘어 산이라고 했나요? 나이 60 넘어서 이제 겨우 제 인생이 펴진 줄 알았는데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그리 지은 건지 남편은 저와 살림을 합치기 시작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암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미 초기를 지나 수술에 치료에 시간도 오래 걸릴 것 같답니다. 그래도 치료가 되는 게 어디냐며 완치를 목표로 열심히 치료받기로 결정했어요. 매번 함께 대학병원을 들락거리며 치료를 받았죠. 다 좋은데 마음에 걸리는 것이 딱 하나 있었어요. 바로 며느리가 그 대학병원에서 일한다는 거죠. 며느리가 일하는 병동은 저희가 다니는 쪽과는 거리가 있기에 마주치지 않게 잘 다니고 있었지만 며느리만 너무 신경 쓰고 다녔었는지 예상치 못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지금 남편의 전 와이프 되는 사람이었죠. 남편과 함께 병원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전 와이프 쪽에서 먼저 아는 체하며 저희에게 다가왔어요. 제가 뻔히 있는데도 말이죠. 전 와이프는 건강검진을 받고 친한 지인의 병문안을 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무슨 우연이 이렇게 기가 막히나 하고 잠깐의 해프닝인 줄로만 알았어요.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진료를 받으러 갈 때마다 남편이 전 와이프와 계속해서 마주치더군요. 처음에는 불편한 분위기에 제가 자리를 피하기도 해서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해 잘 몰랐지만 계속 마주치다 보니 뭔가 익숙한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누군지 기억이 전혀 나질 않았고 그것과 동시에 매번 이렇게 마주치는 것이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제가 은행에 볼 일이 있어 먼저 남편을 보내고 뒤늦게 병원으로 들어오다가 전 와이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는 병원 입구 쪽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아 보였죠. 정신을 차려보니 저도 모르게 몸을 숨기고 그 여자를 훔쳐보는 꼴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스스로의 모습에 피식 웃음이 나오며 내가 왜 숨어 있나 싶어서 그냥 빠르게 병원으로 들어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 여자가 기다렸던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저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여자가 만난 사람은 제 며느리였고 그 여자와 친밀하게 이야기를 잠시 나누더니 어딘가를 가리키더라고요. 그리고 전 와이프라는 사람이 왜 낯이 익었는지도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그 전 와이프라는 사람이 제 며느리의 이모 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제 남편은 제 며느리의 전 이모부가 되는 거죠. 물론 며느리는 제가 누구와 만나는지 한 번도 대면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이모부인지 모를 것이지만 여전히 전 와이프라는 사람과 며느리가 어떤 말을 주고받았는지는 정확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번 치료에서도 일부러 남편을 먼저 보내고 난 뒤에 조금 늦게 병원에 도착했어요. 이전의 장면들이 우연일지도 모르지만 저의 예감이 무언가 이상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저번과 똑같은 자리에 있는 두 사람을 발견했죠. 저는 저번보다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몸을 숨기고 있었기에 며느리와 나누는 대화가 잘 들리더군요. 이모, 근데 이모부 치료 잘 되고 있다던데 그럼 보험금은 날아가는 거 아니야? 지금 암 걸린 거 보면 모르겠어? 나보단 먼저 가겠지 뭐. 그럼 나는 보험금이나 타내면 돼. 보험금에 재산에 난 앞으로 탱자탱자 놀 일만 남았다. 그러니까 너희 이모부 병원 오는 날이나 제때 알려줘. 전 와이프가 병원에 올 때마다 마주칠 수 있었던 이유는 며느리가 그 병동에서 일하는 자신의 친구를 통해 매번 치료 날짜와 시간을 자신의 이모에게 알려줬기 때문이었어요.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죠. 돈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인가요?
그 자리에서 참지 못하고 저는 달려나갔습니다. 제가 등장하니 전 와이프는 눈에 띄게 당황하는 모양이었고 거기다 며느리가 어머, 어머님이 <laughs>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라고 하더군요. 내가 다 들었어. 지금 환자 기록 빼내서 자기 이모한테 이렇게 유출해도 되는 거니? 그리고 뭐? 보험금? 당신이 뭔데 지금 내 남편 보험금이고 재산이고 탐내는 거야? 소리를 빽 지르며 한껏 쏘아붙이니 며느리는 어벙벙하게 이게 무슨 일이냐는 듯한 표정으로 자신의 이모와 저를 번갈아 쳐다보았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저는 며느리의 말을 끊고 다시 쏘아붙였습니다. 네가 환자 기록 이렇게 유출한 거 병원에다 다 고발할 거야. 그쪽도 이제 내 남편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한 번만 더 눈에 띄면 안 참을 거예요. 개싸움이든 진흙탕 싸움이든 뭐든 안 가리고 복수할 거니까 그렇게 되고 싶으면 어디 한번 우리 눈앞에 또 나타나 봐. 어쩔 줄 몰라 하는 둘을 두고 저는 뒤돌아 얼른 남편에게 갔습니다. 남편은 얼굴이 시뻘겋게 달아오른 저를 보고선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몸도 성치 않은 사람한테 할 말은 아니다 싶어 아무 일 없었다고 입을 열지 않았죠. 속에선 천불이 났지만 몸 아픈 사람한테 마음까지 불편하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날 저녁 오랜만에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받지 않으려다 몇 번씩 울리는 전화기에 결국 받았고 아들은 제가 무슨 말을 꺼내지도 않았는데 그건 오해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대체 무엇을 제가 오해했다는 것인지. 그러다 며느리가 전화를 바꿔 바꿔서는 하는 말이 더 가관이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이모부가 다른 만나는 분이 있는 줄도 몰랐고 그분이 어머님인 줄은 더더욱 몰랐어요. 저는 당연히 이모랑 이모부가 다시 만나시는 걸로만 알고 그랬어요. 병원에만 말하지 말아주세요. 부탁할게요. 네? 가면 갈수록 며느리라는 사람에게 짜증이 나더라고요. 이럴 때 사과부터 하는 게 먼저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한마디 없이 자기 변명부터 늘어놓는 비겁함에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한마디 했습니다. 네가 이런 애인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 세아가, 우리 아들은 네가 이런 애인 줄 알고 결혼한 거냐?
그래, 병원에는 말하지 않으마. 근데 아들한테는 말해야겠다. 평생을 함께 살 사람이 이런 사람인 걸 내 아들도 알아야 하지 않겠니? 그리고 너 말이 아주 이상하다. 내 남편이 아니면 그렇게 행동해도 된다는 것이니? 참, 네 행동이 가면 갈수록 뻔뻔하게 그지 없구나. 그러자 며느리는 울듯이 그건 안 된다며 자기가 잘못했다며 그제야 용서를 빌기 시작했습니다. 됐고 성현이나 바꿔라. 너랑은 더 이상 할 말 없다. 했죠. 며느리는 기어코 안 된다며 울면서 말했지만 오히려 며느리가 우는 걸 본 아들이 전화를 가로채 받았습니다. 성현아, 네가 새아가한테 어떤 말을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본 바로는 아주 하는 짓이 비겁하고 비열해. 자세한 건 만나서 이야기하자. 지금 이쪽으로 와. 전화기 너머로 며느리가 우는 소리가 들려왔지만 마음 독하게 먹고 제가 할 말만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아들네 부부가 도착했고 손주는 친정에다 맡겼는지 없더군요. 며느리는 오자마자 벌게진 눈으로 들어와 저를 턱하고 붙잡았습니다. 저랑 이야기해요, 어머님. 이러고 저를 끌고 방으로 들어가려는 것을 뿌리치고 어딜 들어가? 여기서 다 같이 이야기해. 남편은 어안이 벙벙하게 저를 바라보고 있을 뿐이었죠. 남편은 울면서 달려들어온 여자가 자신의 조카라는 것에 놀란 것 같았습니다. 성현아, 여보, 지금부터 하는 말 잘 들어. 그리고 지금까지 본 상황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말해주었습니다. 나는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나 하나 입 다물고 넘어가려고 했어. 근데 뒤에서 또 무슨 수작을 부려서 내 아들한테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꼴은 못 참는다. 아들은 제 이야기를 듣고 표정이 굳었습니다. 자신을 구워 삼던 여우 같은 아내가 진짜로 뒤에서 그런 음흉한 생각을 했다는 것만으로 정이 떨어진 것 같아 보였죠. 남편은 오히려 예상하고 있었던 듯 무던해 보였습니다. 어쩐지 너무 자주 마주친다 했어. 당신은 아무 걱정 안 해도 돼. 나 그 여자한테 넘길 생각 하나도 없었으니까.
남편의 반응에 그동안의 시름이 조금 가라앉는 것 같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일이 남아있었는데 바로 아들이 이혼을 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사실 이미 아들한테도 많은 실망을 했던 터라 이혼하지 않는다면 그냥 아들 하나 없는 셈치고 살 생각이었죠. 그동안 며느리에게 홀려 엄마의 말은 듣지도 않던 녀석이 정신을 차린 듯 했지만 손주가 있으니 그리 쉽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일단 아들네 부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아주 냉랭한 분위기로요. 아들네가 돌아간 후 집은 어색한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제 감정을 겨우 추스리고 나니 그제야 남편에게는 알리지 말아야 했다는 생각이 스쳤지만 오히려 남편은 웃으면서 자신을 그렇게 걱정해주는 줄 몰랐다고 고맙다고 하더군요. 몇십 년 만에 느끼는 든든함에 드디어 제가 기댈 곳이 생겨난 것 같아 지금껏 참아온 서러움이 터졌고 눈물이 왈칵하고 쏟아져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두 남매의 엄마로 살아오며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지도 못해 늘 홀로 버텨내야 했는데 이런 저에게 이제는 자신에게 기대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생겼습니다. 한참을 울며 웃으며 밤새도록 그 사람과 살아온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그랬더니 그동안 억눌러온 감정들이 모두 풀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연락이 없던 아들도 일주일 만에 연락이 왔어요. 그렇게 질려하던 아들의 표정이 생생한데 아들은 이혼은 하지 않겠다고 하더군요. 대신에 며느리는 제 눈앞에 얼씬도 하지 않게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은 자신이 아버지 없이 자라온 아픔을 뼈저리게 알고 있는데 자신의 아이에게마저도 그 아픔을 물려주고 싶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아들의 입장도 이해가 가니 그냥 그러라고 했습니다. 제가 대신 살아줄 인생도 아니고 이제 자신의 일은 스스로 해야 하는 나이니까요. 아들이 사돈댁에도 말을 한 것인지 사돈에게서 연락이 와 자신이 자식을 잘못 키웠다며 사과도 했습니다. 똑같이 자식을 키우는 입장으로 자식들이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건 똑같나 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제 생일에는 난생 처음 이벤트라는 것을 받아보았는데 촛불이며 꽃이며 한가득 깔아놓고 남편이 노래를 불러주더라고요. 이 나이에 주책 맞아 보이겠지만 이런 주책 맞음도 나름 좋은 것 같아요. 제 인생의 황금기는 더 이상 없을 줄 알았는데 지금이 제 인생의 황금기인 것 같습니다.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제 인생은 볕 한 번 안 들고 끝나겠구나 했었는데 지금 제 삶은 아주 따사롭습니다. 남편의 암도 거의 다 치료해 이제 정말 남은 생 둘이서 오손도손 살아볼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따뜻하시길 염원하겠습니다.